사진 찍으려면 엄마가 오늘 좀 예뻐야 돼. 오늘 최악인데 눈썹도 이렇고 머리도 더 예뻐.
안 나와, 엄마?
이, 이 신발 너무 잘 신, 신고 있다.
몇 년 됐지?
신? 신?
어.
몰라? 그쪽에 그쪽에 보면 고춧가루, 고춧가루 그 식탁 위에 있을 거야. 어? 율리야, 고춧가루 이거 좀 뿌리라.
음. 생칼치.
이래 그냥 왜 쳐, 쳐바르는 거야? 엮는 거야 뭐. 일단 우리 간을 한번 봐야 되겠다. 응? 이 배추 너무 커. 아, 너무 커. 이봐, 뒤에 한 개도 안 들어갔잖아. 이러면 안 돼.
이거 한 달에 하면 한 두 통 되나?
한 달에 한
배추가 커서 이거 한 네 포기, 네 포기, 그리고 부치는 거기 한 포기 아이가 이게 네 포기 한 통 나와요. 이 배추가 커가 작은 건 다섯 포기 한 통 나오는데 이 배추가 커가 지금 이거 봐, 막 주체를 못 하겠다. 이거 치대지도 못 하겠다.
통이 모자래.
그 통 모질 아니 이제 영어인 따로 또 영어 윤리는 또 따로 또 해야지. 통 지금 열 개 준비해놨잖아.
배추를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다대기를 뭉개서 다대기를 먼저
뿌리 조금만 바릅니다.
뿌리 쪽으로 발라주고
이거는 설시고 늦게 먹는 거라 가지고 매매 안 발라도 되거든. 너무 많이 바르려 놓으면 내중에
설시고 늦게 어느 설시고 삼, 이 개월 뒤 설.
오월, 오월달 이럴 때 먹을 때는 양념이 적, 적고 금방 먹는 거는 많이 발라주는 게 맛있어요. 새김치 맛도 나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다대기를 먼저 바르고 이 속을 끼워 넣어줘야 돼. 속에는 무, 청가, 파, 오, 생칼치즈.
생칼치 요번에 바가지 썼어요. 그 할머니를 죽이러 갈 겁니다.
네?
<laughs> 너무 귀찮은 거 있지, 그러가. 물 다시 끓이고. 아우, 내가 작년 생각하면 정말 울고 싶더라. 씨. 몇 끼리 뿌까 싶더라. 배추 남은 그거 뭐.
시간은 가고, 시간은 가고.
응? 그리고 작년에 또 약간 모질했었어. 니 그 소리 들었나? 산모도우미 김치 너무 맛있다고. 어? 이때까지 댕긴 집이 이 집 최고 맛있다 하더래. 작년 거 별로였는데.
그래?
어. 너가
배추를 절였던 녹즙 뒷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뒷정리 쭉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 딸 왜 와, 왜 나왔어?
연기 아니야?
<laughs> 우리 딸 왜 나왔어? 춥다 하디. 왜 나왔노? 춥다 하디. 이래야 되는데. <laughs> 코미디. 야야, 그, <laughs> 그 바카스 좀 가봐. 그 먹다 나, 먹, 먹다 남은 거 있어.
박카스.
그, 그 물통에. 물통.
박카스 마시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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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통에.
<laughs> 이제 체력이 딸리나?
지금 이제 꼬부리가 해봐라. 내라서 견딘다. 그 물 먹는데 보마 율리야. 박카스 있어.
내가
아니 입에다 조절을 해.
<laughs>
응, 응.
오!
국물 있어 더 줘.
아니, 다
<laughs> 야, 아니 그거 또 있어. 바깥에서 한 개 더 있어. 안 되겠다. 이거 한 모금 작아.
하나 더 먹게?
아니 반도 먹게.
지금 다른 게 그 양념 많이
좀 범벅하잖아 지금 봐. 범벅하잖아 이봐. 아, 요건 좀 잘 절이졌네. 잘 절이진 거는 잘 절, 촉 절이진 거는 좋거든요. 금방 먹기에. 이봐 요거 팍 절이졌잖아 지금. 낭창낭창하잖아. 짜 그런데 이런 거. 오 이거 봐. 이거 막 뭉치기야 지금.
하나 더 담을 거야? 끝? 이 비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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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이건 예쁜 정미 준다고?
응. 아, 얼굴이 예뻐. 고급스럽게 생겼어. 그, 그다 이제 내 마이는 세련은 안 됐는데 그나마 세련됐어 또 아가. 요, 요, 이편한 사십구 평 요 바로 옆에 요 사람. 그래 고깃집 앞에 나오라 하면 막 기절을 하고 나와. 들고 오지 마라 하면서. 근데 아래도 그래 내 지난주도 내가 지한테 야야 묵은 김치 니 좀 줄까? 나 지금 두 통이나 깍 있어가지고 처치 골라야 이렇게 했더만은 저걸 비하이 내가 새 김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했더니 아 나 너무 미안했어요 하면서 너무 맛있더라 하면서 그래가 지 안 먹다가 먹으니까 묵은 김치 말이야. 막 등갈비집에다가 뭐 하여튼 막 너무 맛있게 먹었다 하면 지금도 있다 하면서 폭이 너무 커 기절했대. 하여튼 장님이 새거 새걸 때도 내가 또 좀 줬지. 라오스 갈 때도 그 새벽에 내 태우러 왔더라 정미. 물론 내가 또 그래 해주지만 누가 그 택시 그 카카오 택시 다 불러가 갔는데 정미 내 태우러 왔더라. 지가 운 지가 공항까지 여기 대구공 예예예 예. 아니 동대구 역까지 가가지고 이제 우리 공항 갔거든. 지가 또 먼저 나경이 태우러 갔게 했고 또 타고 누가 그래 해주노? 서방도 그래 안 해줘. 근데 난 이거 뭐 내가 쉬우니까 이런 거는 내가 하기 쉬우니까 주면 좋아한다 이거지.
주기가 쉽지 않지.
어 어. 근데 어제 그마한테 칼치 사러 갔더니 성미 묵은지 내 여덟 쪽 반통 여덟 쪽 큰 통에 내 그것도 거의 다 줬다니까. 가기 아 언니 나는 가더라. 없어 지금 이렇게 이 길이 있어 지금. 아 언니 나는 그러나 사무라 가이 없다냐. 그러고 종같이 묵은지 얼마나 비싼데 언니야. 이건 진짜까지 내가 지금 없다. 때는 늦었다 이거. 아 저분이 가시라고 옆에 살라고 돈 많이 번다 이지랄.
그 나는 해탈했다 하면서 내가.
스스로 했다.
아니 원래 저 뒷일 잘해줘. 내가 화장실, 화장실에서 저릴 때도 화장실 다 저래 해줘.
아,
근데 내가 이제 다시 하지. 그래서 내가 그만두의 소리는 안 해. 조금 일찍 오면 저래 해줘. 난 옛날에 목요일 날 했단 말이야. 응? 내가 목요일 날 잘했어, 일루야. 근데 좀 한 일곱 시까지 하고 있으면 안쓰러운지 해줘. 그러고 그전에는 언니 불러가 하지. 이 소리 또 잘해. 그러니까 뭐 언니도 뭐 어제 뭐 했지. 피 뚱뚱 저 통하고 요 통하고 하면 돼봐. 저 통하고 요 통하고 하면 돼봐.
이게 넓잖아.
이게 넓으면 안 들어갈걸.
이게 넓고 이건 낮 넓고 낮고
아니 요거 딱 맞기 때문에 요거 안 들어갈걸. 거의, 거의 비슷한데 넓이가 왜 되노? 여기 더 넓나?
이게 넓잖아. 야 야보다 이게 넓잖아.
넓지, 그죠? 그 불, 이 불은 썩은 불이야.
응.
이 불 켜면 기분 나빠. 이 불을 켜게.
<laughs> 이거 깜빡깜빡거리던데?
아니 아니 금방 괜찮아.
불이 썩는 게 어딨는데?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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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래.
응? 아 이거 김치다. 어. 왜?
저 비료 포대기, 이거 포대기 있잖아, 포대기. 그거 듣기만 밑에 쌀이야. 지금 저거 그거 해야 되거든. 그 풀길 해야 되거든. 그거 한 공기만. 어? 싹싹싹 씻고가 압력솥에 그냥 밥하듯이 앉혀.
왜? 무김치?
어, 어, 그, 그 풀 해야 돼. 그 풀을 지금 잊어 먹었네.
팥박지 풀을 끓이고 있어요. 오, 배추 다 버무려졌나요? 그건 뭐죠?
이거는 이제 찌, 그 배추 사이사이에서 나온 찌끄레기, 그 떨어진 전잎이에요. 이제 이, 이, 이건 좀 짜겠죠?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부드러운 잎, 잎사귀만 있으니까.
네, 이거 이제 식구가 많고 이럴 때는 이것도 찌개도 해먹고 이런데 지금은 뭐, 이게 이제 우거지예요. 남은 우거지.
아, 그래서 이불처럼 덮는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우리 딸이?
기억이 나요. 그 통에 넣을 때
그래야 군동네가 나지 않아요. 알겠죠?
운동내 표준어는 뭐죠? 꾸룩내? 꾸룩내도 아니다.
입냄새.
이제 이불 덮으러 가는 건가요?
네.
어머나.
뚜껑을 다 열어주세요. 일곱 개의 뚜껑을 다 열어주세요.
뚜껑을 다 열으라고요?
자, 이 이렇게 양념을 싹싹 닦아줘요. 이렇게. 그러면 양념에 허실도 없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군둥내가 안 납니다. 김치는 보관을 이게 공기가 안 들어가요. 군둥내가 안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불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바람 안 들어가게. 그럼 항상 새 것처럼 먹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와우.
그래?
어, 이 이불은 좋아하시는 푸른색이네요.
녹색 잎이에요.
이거보단 파랑을 좋아하죠?
녹색도 좋아합니다. 요번 녹색 티 하나 샀는데 예쁘던데. 자, 벌써 물 나왔다. 아이고야. 이불 모자라겠는데. 이거는 와 이래 한 칸 못 없노? 무시. 응? 네, 한 칸 없으면 간단하게 무시로 이렇게 한 두 개 채워주세요. 이것도 사고면 맛있어요. 자, 이렇게 가.
이 무는 소금에도 안 절였잖아요.
그래도 시원합니다.
그럼 지금 덮으시는 건 몇 개월 뒤에 개봉이에요?
내년 오월, 유월? 여름 내?
한 육 개월 뒤? 아, 팔 개월 뒤?
일, 이, 삼, 사, 오, 유월 달에 먹게 되네요.
아,
한 달에 한, 한 통씩.
연하게 칠한 거를 나중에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제일 연하게 칠한 건데, 얘네?
아, 그러네.
어, 얘네가 제일
오, 맞아요.
뒤에 먹는 거지?
음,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자,
진하게 칠한 거부터?
어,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겠네.
네, 이렇게 이불 덮는 거였고요. Wow, clear.
이거 봐.
Clear.
내 손이 내 딸이라.
Yes. 자, 김치들이 어머, 어머, 벌써 다 들어갔나 봐요. 슉, 어머, 음, 벌써 들어갔어. 벌써.
요거 통째로 들고 와봐요. 통째로 들고 와가지고 요, 요 알만 넣을 거야. 이게 안 들어간다. 이 매지가 지금 사이즈가 지금 달라가지고 이거 저거 통째로 이렇게 들고 와봐요. 일단 여기 올려봐. 올려가지고 아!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갈 걸? 안 들어가니까 들어가면 조심하. 요거 알 빼가지고 요 김치를 빼가 그냥 눕혀요. 그냥 할 수 없어. 그 거기 비닐이 질겨가지고 괜찮다니까.
이거 더 미끄러워.
자, 이걸로 감싸보든지. 그렇지. 됐어. 아니, 높이, 높이만 해. 빠졌나? 맨날 내 혼자 다 우유했지. 나 아파트 오면 밖에 내 혼자 했는데. 사십 포기씩 했는데 오늘 와 이리 끼노? 내가 늙었다는 증거다. 너무 많이 담아가 아니네.
Oh my god.
빼마대. 한 포기 빼.
한 포기 뺀다고?
그래. 내, 내 그 스댄통 가와. 율리야, 내 먹는 스댄통.
결혼할 때 한 포기라고?
응.
이거?
응. 내나 현관 저 밖에 갔다 계단에 율리하고 같이 들어 거리 나가요.
일을 그만해.
엄마 모두
아우려.
아,
김장 수고하셨고요.
어, 윤리 생일 축하하고 어, 김장도 잘 끝냈고.
또 삼십, 삼십 몇 년 전에 네, 감사합니다. 엄마 나를 낳느라 또 수고하셨어. <laughs> 수고하세요.
너를 안 넣어라?
날 낳느라 약 삼십 몇 년 전에.
아, 나도 워낙.
삼십팔 칼라카이.